네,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오늘은 구십이 페이지에 십 번이고요. 어, 네, 바로 뭐 풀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우리가 지금 나번에서, 잠시만요, 연결이 안 되네요. 음. 우리가 나번에서 이제 등차 수열, 음, 등차 수열에서 어, 뭐 예를 들어서 뭐 A, B, C 이렇게 있으면 이거 등차 중항에 의해서 이 B는 A 플러스 C다 이렇게 가능하죠. 맞아요. 그래서 우리가 나번에서 지금 보면은 어, 지금 저게 등차수열 이룬다고 했는데 지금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, A, 아, 뭐야, 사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거 세 개를 등차로 봐도 상관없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거 등차 중항 쓰면 어떻게 돼요? 에이투는 영 나오죠. 오케이? 등차 중항 쓰면 영. 어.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거 세 개, 그리고 또 이거 세 개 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첫 번 다시 얘 보면은 얘는 마이너스 사, 에이원, 그리고 에이투인데 얘가 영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얘는 그러면 에이원이 몇 나올까? 에이원이 마이너스 뭐 이가 나오겠죠. 맞아요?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 파란 색깔, 그 다음에 어, 에이투가 빵, 그 다음 에이쓰리가 고, 그 다음 사가 있는데 얘는 그럼 이가 나오겠네요. 맞아요? 어. 그럼 다 결정됐네요. 다 결정됐으니까 다시 써보면 얘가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사, 에이원 몇이었지? 어, 마이너스 이, 그리고 영, 그 다음에 이, 사 이렇게 가는 건가요? 어, 이렇게 돼 있을 때 어, F prime 저거 i가 하나만 존재하고, 오케이. 그러니까 지금 뭐야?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 다 구했으니까 그럼 F prime 마이너스 이가 뭐 영이거나 아니면 F prime 영이 영이거나 아니면 F prime 이가 영이거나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. 맞아요? 음. 근데 이 중에 이게 한 개만 존재한대. 한 개만. 맞지? 그리고 어, 지엑스에 관해서는 음, 지엑스에 관해서는 G prime 일 얘도 영이 아니고 G prime 이, 아, G prime 일이 아니구나. 어. G prime 마이너스 이죠? G prime 마이너스 이도 영이 아니고, 그 다음 G prime 영도 영이 아니고, 그 다음에 G prime 이도 영이 아니라는 거예요. 맞아요? 오케이. 근데 그때 아무튼 뭐 에프엑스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두 교점의 합을 구해주세요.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피엑스와 음, 지엑스는 아무튼 뭐 이 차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 차항이라고 했으니까 얘, 얘 해서 이거 뭐 아무튼 뭐 삼 차식 나오겠지. 맞지? 어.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
이 문제가 조금 걸려서 아마 네, 네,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해요. 어. 일단 그러면 음, 지금 잘 보면은 어 뭐야? 그다음 가번 조건에서 지금 마이너스 사, f prime 마이너스 사가 영이 아니라 했고, 그러면 지금 뭐야, 이 px가 x equal 마이너스 사를 가지면 안 된다는 소리고, 맞습니까? 어, px가. 그리고 에프 사가 영이 아니라 했어. 맞아요? 어, 그럼 또 여기서 x값이 사도 가지면 안 되겠네. 맞습니까? 그리고 여기 gx 같은 경우에는 얘도 뭐 x equal 마이너스 사가 뭐 같지 않아야 된대. 맞지? 이렇게 돼 있고, 그래서 이거, 이거를 이제 종합적으로 봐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네, 종합적으로 봐야겠죠. 그러니까 이 가번은 제가 방금 전에 이걸 왜 넣냐면은, 만약에 지금 여기가 뭐야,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사에서 근을 갖는데 prime까지 영을 가지면은 중, 이중근 갖는 거잖아. 만약에 얘가 영이었으면. 맞아요? 어, 그래서 사를 배제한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좀 조합을 해서 에프엑스를 써줘야 되는데 지금 봅시다. 에프엑스 일단 먼저 써볼게요. 그러면 x 플러스 사 이거 되겠고, 이거, 이거는 고정이죠. 고정이고, 그 다음에 여기 뒤에다가 이제 px를 써주는 건데 px가 마이너스 사랑 사는 안 들어간대. 맞지? 그러면 지금 방금 전에 봤듯이 그럼 에프엑스는 누구 두 개의 조합으로 가는 거야? 일단 여거 세 개 중에 두 개 조합으로 가야겠네. 어, 마이너스 사 되면 안 되겠고 사도 안 된다 했으니까. 그래서 가능한 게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. 첫 번째 이거, 그 다음에 잠시만요. 다시 써주자. x 플러스 사가 이거 고정이니까, 그 다음 또 여기서 음, 또 두 개 조합이 x 플러스 이랑 x 마이너스 이인가요? 어, 이거 있겠고, 그리고 또 두 개 조합 하나 더 있죠? 두 개 조합 하나 더 있는 게 x 플러스 사랑, 그리고 잠깐만, 이렇게 있겠죠? 이렇게 이 조합 맞지? 어. 아, 마이너스 이구나. 어, 이거 잘못 썼어. 어. 이 조합이 있겠고, 맞아요? 음. 근데 지금 이제 봅시다. 보시게 되면 이거 그림 그려서 일단 이 중에 영이 하나가 나와야 된다 했거든? 영이 하나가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접선으로 한번 봅시다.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마이너스 이에서 영, 영에서 영, 이에서 영 이렇게 나와야 되냐고 물어봤는데, 진짜 그럼 일단 첫 번째 거 보면은 f prime 마이너스 이가 이놈의 접선이고, 그 다음 f prime 영도 이놈의 접선이고, f prime 이도 아무튼간에 양수라는 걸 알아. 그럼 이 얘가 되는 거 안 되는 거야? 얘 일단 안 돼요. 오케이? 이런 식으로 판단합시다. 그 다음 또 이렇게 돼 있는데 또 한번 판단해 봅시다. 판단해 보면 마이너스 이일 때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영일 때 뭐 아무튼 여기가 영은 아니에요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일 때 여기서 얘도 안 돼. 어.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사, 영, 이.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데 또 얘도 잘 보면은 마이너스 이가 아무튼 여긴 아니야. 그러니까 여, 여기 극값이 영일 땐 아니라고. 뭐 이런 식으로 가 있고, 그 다음에 영일 때 얘도 이렇게 돼 있고 이일 때도 이렇게 되니까 얘도 안 돼요. 맞죠? 오케이? 어 그러면 지금 이게 이 조합이 안 된다는 거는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잖아. 일단은 내가 지금 방금 전에 한 게 이거 두 개씩 모은 거잖아요. 두 개씩. 맞아요? 오케이? 그러면 이제는 두 개씩 안 되니까 뭐 해봐야겠어? 이 차식이기도 하고. 그럼 중근일 때 한번 해봐야지. 완전 제곱식일 때. 완전 제곱식일 때 한번 더 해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 지울게요. 이거 지우고 어, 다시 한번 더 해봅시다. 다시 한번 더 해보면은 그럼 에프엑스가 이제 될 수 있는 게 뭐 있겠어? 어, x 플러스 사는 고정이고 마이너스 이에서 완전 제곱일 때, 그리고 어, x 플러스 사는 고정이고 그 다음에 x에서 완전 제곱일 때, 그 다음에 x 플러스 사는 고정이고 마이너스 이에서 완전 제곱일 때, 이렇게 보셔야겠죠. 맞아요? 음. 그리고 나서 이제 지엑스를 결정해 봅시다. 맞아요? 어, 아까 첫 번째 경우는 아예 다 안 되는 거니까. 음. 그리고 이거 그림 그려보면은 아마 어, 얘는 될 거야. 이거 하나 해보자. 어, 해, 하나 해보자. 이렇게 해가지고 음, 그림이 이런 식으로 갈 텐데, 마이너스 이에서 일단 이거 나오고, 그 다음 영일 때 뭐 아무튼 간에 뭐 여기 양수니까 되고, 그 다음에 이일 때도 양수니까 이거 가능하겠네. 맞아요? 오케이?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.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일 거야. 이, 이 자식도 한번 마찬가지로 보게 되면은 얘도 마이너스 사랑 영이랑 해가지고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영에서 일단 영 갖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어, 이에선 양수 같고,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에서도 마이너스 이는 절대 아니에요 이거. 그래서 아무튼 간에 이것도 뭐 이렇게 같겠고, 맞아요? 음. 그래서 이거 됩니다. 그리고 또 얘도 해보면 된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. 오케이? 되셨고, 그 다음 이제 여거에 해당되는 이제 지엑스를 이제 찾으러 갑시다. 지엑스. 지엑스를 이제 찾으셔야 돼. 음. 이렇게 돼 있고, 해 순서대로 뭐 이렇게 돼 있고, 하나만 존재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는 아무튼 간에 얘가 전부 다 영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어, 지엑스는 어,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지금 뭐야, 나번에서 사실 이제 해의 조건이었죠. 해의 조건. 음.
일단은 이거를 다 써놔 봅시다. 이렇게 돼 있고, 지금 그러면 얘가 근이 다섯 개가 나왔잖아요. 근이 다섯 개. 근이 다섯 개가 나왔고, 지금 잘 보면은 F랑 G는 삼 차야. 얘는 삼 차야. 얘도 삼 차라고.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이게 다섯 개가 나왔다는 거는 겹치는 게 하나 있다는 소리거든? 맞아요? 아, 왜냐면 원래 여섯 개 나와야 되잖아. 맞지? 원래 여섯 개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일단 여기서 x값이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이가 나왔어. 맞아요? 음. 그리고 지금 잘 보면은 어... 뭐 없나? 음, 딱히 뭐 없네. 음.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사가 영이 아니라 있어. 음. 그래서 지금 아까 전에 가번 조건에서 x가 마이너스 사도 되면 안 돼. 음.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사는 절대 들어갈 수 없겠고, 그래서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 게 x랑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그래야지 여기서 지금 이렇게 두 개 나오고 여기 위에서 사, 영, 이 해가지고 다섯 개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. 맞아요? 음. 이거 되시겠고, 그 다음 것도 그러면 이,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사랑 영이야 근이. 맞지? 그 다음 여기가 사가 있어. 그 다음 마이너스 사는 안 들어가야 돼. 그럼 또 될 수 있는 게 x 플러스 이랑 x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마이너스 이랑 이가 이렇게 되면은 다섯 개가 되겠죠. 맞아요? 음. 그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야. 여기도 마이너스 사가 있고 여기도 이가 있는데 여기가 사가 있어. 그럼 또 될 수 있는 게 x 플러스 이랑 x 이렇게 갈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이랑 영 추가되면서 다섯 개를 맞출 수가 있어요. 오케이? 됐죠? 그러니까 조합이 이런 식으로 가야 돼. 오케이? 여걸 대 여거, 여걸 대 여거, 여걸 대 여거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. 음. 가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문제 다시 읽어보면 두 곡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거든요. 서로 다른 두 점에서. 이것도 원래대로 하면 방정식을 풀어야 돼. 방정식으로 풀어야 되는데 그림으로 대강 좀 맞춰봅시다. 오케이? 그림으로. 그림으로 대강 맞춰보면은 한번 봅시다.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, 그 다음 그림이 이런 식으로 생겨서 얘가 에프엑스. 그 다음에 어, 지엑스를 보라색으로 쓸게요. 그래서 얘는 어, 영, 이, 사 해가지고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맞지? 이런 식으로. 근데 여기서 이제 두 점에서 만난다 했잖아. 맞아요? 야씨, 이게 두 점에서 만나 있냐? 씨, 절대 안 되지. 어, 안 되죠. 어, 안 돼. 그리고 그다음 두 번째 거. 잠시만요. 음, 두 번째 거.
그래서 그림이 얘는 이렇게 나올 거야. 어. 그 다음에 얘는 어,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어, 이, 사 해가지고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이런 식으로. 맞아요? 오케이? 그럼 이, 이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두 개 나올 거 아니야. 그리고 여기 양쪽 끝은 어차피 안 만나. 오케이? 안 만납니다. 그래서 얘 가능합니다. 얘 가능. 가능. 이거 가능하시겠고, 그 다음 것도 한번 봅시다. 그 다음 거. 그 다음 것도 그럼 마이너스 사, 이 해가지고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영, 그 다음 사, 어, 이렇게 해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갈 거란 말이야. 맞아요? 오케이? 근데 이게 사실은 잠시만요. 그거를 확인을 안 했네. 음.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면 안 되고 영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이일 때 아무튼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죠. 어. 이렇게 되셨겠고, 그리고 이거는 아, 이 얘는 얘는 그림으로 자-, 판단하기가 조금 애매하잖아. 애매합니다. 그래가지고 얘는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두 개가 아니에요. 얘는 네, 두 개가 아닙니다. 두 개가 아니고 이게 한 개인가 그랬을 거야. 한 개. 오케이? 아시겠죠? 어. 그래갖고 이제 어, 이 두 번째 이 자식을 풀러가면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얘 보면은 x 플러스 사의 완전제곱 뭐야 얘랑 그리고 어, 아까 누구였죠? 이 자식인가요? 음, 이 자식인가요? 이제 이걸 풀러 가셔야 돼요. 오케이? 근데 이거 이제 잘 보면은 어차피 전개한 다음에 x 세제곱 사라지거든? 어. 아, 아무튼간에 이거 계산해봐. 계산해서 근과계수 쓰면은 좌표의 합이 아마, 아, 저도 이거 계산 안 했네요. 여기서. 아, 계산해봅시다. 예. 계산을 제가 안 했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돼? 이거니까 음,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사실 여기까지만 구하면 끝나긴 하지. 어, 사실상 여기서 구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팔 플러스 팔 마이너스 사 해서 어, 이렇게 여기까지만 구하시면 사실 돼요. 그래서 넘겨버리면 팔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어쩌고 저쩌고 뭐 여기 하나 더 있는데 는 영. 그래서 알파 베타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몇입니까? 마이너스 팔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정답이겠죠. 오케이? 일 번 되시죠? 어, 얘는 조금 계산이 걸렸습니다. 아시겠죠? 음. 그 다음에 아니야, 여기서 끊을게요. 예, 시간이 제가 지금 없어가지고 네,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.